일단 혼자 한번 가보고 필요하면은 마라케스 검색했을 때 팔십 카라고? 가보자 혼자. 필요하면은 제가 또 파티원들 모집하겠습니다. 파이팅! 끝없는 분쟁의 영토. 아, 이거 얼마나 빡셀까? 준비됐나요?
I do love the stink of victory.
와, 미쳤다. 미쳤다. 진짜 세다. 와, 씨.
My spirit is spent.
와, 이거 엘더급인데 완전? 진짜 엘더급이다. 개 미쳤는데? 나 재료값만 일억, 일억 들어갔어요 지금? 아, 괜찮아. 다 게임 즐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와, 미친 초, 겁나 센다. 한 번 더 불러봅시다.
현금이요? 몰라요, 저는. 아, 야, 지금 거래할 때 아니야. 사십사 스카짜리? 그 도끼 팔렸나 보다. 아, 야, 근데 좀 도끼가 문제가 아니야, 이 새끼야. 꺼져! 지금 도끼가 문제가 아니야, 지금. 으아! 도끼가 문제냐고, 지금. 지금 도끼가 문제냐고, 지금.
Only the sun can bring about the dawn, but we will fight to see it. Still, I will avenge you.
야, 쟤 안 잡았어?
Only the sun can bring about the dawn, but we will fight to see it.
야, 이 새끼야, 너, 너 왜 또 나와? 또, 왜 또 나와?
Winds take you.
이거 진짜 파티풀 해야 돼, 이건. 야, 왜 더 안 열려? 아, 얘를 안 잡았구나. 저 열릴 텐데, 더. 와, 이거를 좀 많이 잡은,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좋거든요? 나 밑에, 내 거 사캠 밑에 보여요, 지금? 나 뭐뭐 잡았는지 뜨는 거, 아이템? 목록? 저게 늘어나. 잡으면 잡을수록 애들을. 그러니까 막, 이걸 열었을 때 파티를 해서 세 줄? 아, 야, 씨, 아우, 손가락 쥐난다, 이거. 지금 보스 잡을 때가 아닌가? 근데 보스를 잡아야 얘들이 열리니까.
Your sacrifice is not without price. For the Queen! For before us!
와, 세 줄? 어마어마하다, 진짜.
저 이제 두 줄 채웠거든요. 와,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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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후후. 아, 와, 야, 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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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. 와, 주얼이다 주얼이다. 이주얼이죠. 와, 잠깐만. 우후, 이거 뭐야 이거. 육 링크다 육 링크다. 야, 이거 뭐 주워야 돼 이거. 아이, 오, 식스 링크. 미쳤다 미쳤다. 주얼 중에 마케라 붙어있으면 불운의 값이라고요? 아, 아쉽네요. 카디로? 히드라 소굴지도, 인큐베이터, 바알 피라미드. 아, 이거 뭐 주워야 돼? 일단은 옆으로 좀 빼두자. 액자리요? 이게 액자리지. 아, 이거 또 수치도 수치에 따라 차이 극심하다고? 이게 액자리지 뭐. 음. 물론 이게 얼마나 비싼지는 모르겠으나. 시부렐. 띵! 이십삼 카요? <laughs>
I believe in traveling light.
아, 확인 주문서 좀 더 갖고 올걸. 이거 뭐야? 위상 스킬? 필요 없고. 새해 위상 스킬? 필요 없고. 인건비도 안 나왔어요. 사실 맞아요. 인건비도 안 나왔어. 목걸이? 아, 번개 피해 영 점 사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? 뭐 이런 것도 다 있네. 하필 에이피오 팔십육 레벨짜리. 아, 저거 얼마 안 해. 주얼이요? 일단 정리부터 하죠, 아이템. 어, 아이템 정리부터 하고 마을 가서 편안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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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. 이거 뭘 주워야 돼 이거?
I believe in traveling light.
한번 갔다 올까? 집에? 폭풍 점사가 추가 오브를 생성할 확률 십 퍼센트? 오. 말 한번 갔다 옵시다. Z요? 머큐리 근데 작동 잘 하던데. 아니 Z도 Z인데 지금 이 번, 사 번 창고에 다 때려박습니다. 사 번 창고에 일단 다 때려박고 <laughs> 사 번 창고에 때려먹고 갔다 와서 계산, 결제합시다. 요것들이 쓸모가 있을까? 없어. 생명력 백이의 고양이 위상? 요건 모르겠다. 이건 뭐야? 폭풍점사가 오부 핵... 아, 저 옵션 비싸? 포탈 두 개 남았어. 음, 일단 그래서 많이 줍고. 폭풍점사? 폭풍점사? 과학자의 의복? 저항이 세 개가 붙어있는데 이걸 누가 쓰나? 안 쓰지. 아, 저거 일 카예요? 이것도 일 카겠네 그럼. 내 니코틴. 니코틴 아니고 저 뭐야. 공허의 셉터. 하피 레이피어가 이게 아까 레이피어가 베이스가 레이피어 베이스가 삼 카인가? 아, 레이피어는 싸구나. 검이 비싸구나. 공속 때문에. 공속이 검이 높거든요. 어, 요냐, 요 녀석은 화염 피해. 와, 물리 피해 이십, 이십오 퍼센트를 화염 피해로 바꿔주고 생명력도 달려있고 괜찮은데? 저거 뭐 특수한 상황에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지민의 관, 악마의 도끼, 바알손 도끼. 결국에 일액, 일액짜리도 못 벌고 나가는데 다음에 여기를 한 번 더 열게 되면은 풀파티 해가지고 풀파티를 하든 뭐 하든 주얼값? 주얼은 그래도 한 번 잡으면 나오나? 이게 이 카 정도 했는데 하피레이피어, 크리스 필요 없고 마법봉, 태양관, 거친 점검이라고? 뭐 그럼 내 운명이지 뭐. 날라가면 더 주술 건 없을 것 같아요. 음, 더 주술 건 없어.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. 점검 맞아. 아까 찍찍이었잖아 점검이. 뭐 더 먹을 거 있나? 마음에 드는 거. 뭘 좀 먹었으면 좋겠다. 거수합니다.
법봉? 법봉이나 하나 먹어둘까? 이거 베이스로 못 쓰지. 법봉이는 엘더나 쉐이퍼 아니면 못 써. 거수합니다. 아, 저 일단 마을 갑니다. 더는 아만보, 내 아만보의 눈으로는 더 먹을 필요가, 아씨, 내가 시간이 많으면 하나하나 다 검색해 보겠는데, 어제가, 그러니까 어제같이 나 혼자 할 때 진짜 맵 한 번 돌고 검색하고, 검색 한 삼십 분 하고 맵 한 번 돌고 검색하고, 저 보통 평소에 그러거든요. 원래 게임하는 스타일이면. <laughs> 원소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? 에, 빡게 만다는 게 방송으로 좀 보여주기 그래. 그게 원래 좀 게임 스타일이 좀 천천히 하는 스타일이라. 맞아요. 일단 주얼 박읍시다. 요거 일 카. 그리고 아까 사십 카 거래온 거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거래 한번 해봅시다. 그게 다 고인물 돼가는 과정이죠. 뒤에 돈 떨어지는 거요? 이거 요번, 요번 미스터리 박스 까시면은 나오는 장식품입니다. 아, 미박을 까시, <laughs> 한 열다섯 개 까니까 하나 주던데? <laughs> 아.